로봇 관련주가 연일 굉장히 뜨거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그 중심에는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일대주주 등극 이후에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이슈가 부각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급등하는 그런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고, 최근에는 트럼프 수혜주라는 평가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로봇 산업 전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로봇이 아주 새로운 테마는 아니죠. 십 년 전에도 로봇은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부각되는 부분은 결국은 지금 여기 써드린 네, 휴머노이드입니다. 인간과 닮은 로봇에 대한 부분이라는 거죠. 어, 지금까지의 로봇은 이제 단순 보조 작업 정도만 수행을 했습니다. 아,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움직이기도 좀 어려운 그 정도의 이제 보조 로봇 수준이었다면 휴머노이드 로봇은 자기가 판단해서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인간 옆에 붙어서 인간의 활동을 유기적으로 돕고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들을 대부분 할 수 있는 로봇, 이게 바로 휴머노이드라는 거죠. 그렇다면 로봇이 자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결국 이건 뭐죠? 네, 에이아이의 발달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가능해졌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얼마 전에 이제 에스케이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아, 글로벌 휴머노이드 기업들은 미국과 중국에 있어서 이게 어쩔 수 없지만 대부분의 휴머노이드는 미국과 중국이 지금 앞서 나가고 있기는 해요. 한국은 사실 많이 후발주자 위치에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현대차가 많은 관심과 노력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미국 업체와 중국 업체 세 곳씩을 뽑았는데 미국 업체에는 테슬라가 들어가 있죠. 네, 요, 요게 이제 눈에 띄고 중국 업체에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유니트리가 이제 포함이 돼 있습니다. 상당히 주목해야 될 두 기업이고, 테슬라의 로봇은 이제 옵티머스죠. 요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테슬라 영상 얼마 전에 올려드린 거에 옵티머스 설명 자세하게 해놨으니까 한번 보실 분들은 보시면 돼요. 테슬라 로봇은 어, 가성비를 이제 중요시하는 쪽으로 발전하고 있다. 요 말씀도 제가 드렸어요. 국내에서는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티즈, 그 다음 서플라이 체인 업체로 모터인 하이젠알앤엠, 감속기인 에스피지. 아무래도 모터와 감속기가 이제 로봇에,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에는 필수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관심주로 꼽힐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옵티머스의 내부 목표치를 일만 대로 이천이십오 년에 어, 제시했는데 현실적으로는 수천 대 수준을 생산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상용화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중국의 휴머노이드 업체라고 주장하는 기업들이 최소 삼십 곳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만큼 로봇의 진심이다 라는 부분이죠. 문제는 네, 가격입니다. 어, 휴머노이드 로봇의 보급에 중요한 건 기술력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술력은 진짜 많이 왔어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영상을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시면 많은데 아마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정도로 정교한 로봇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로봇들은 제가 볼 때는 조만간 가사 로봇으로 써도 될 정도예요.
어, 그런데 가격이 문제다. 네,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요. 생산 원가와의 괴리가 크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부품 원가 구성에는 미국 업체 대비해서 중국 업체들이 삼십 퍼센트의 하드웨어 원가 경쟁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중국산 부품들이 많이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고, 어, 액추에이터 위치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고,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판매되는 로봇이죠. 어, 유니트리의 지원 휴머노이드 그리고 유니트리의 에이치원 휴머노이드입니다. 가격을 보시면 지원 휴머노이드는 육만 칠천구백 달러, 일억 정도입니다. 요거는요, 네, 구만 구천구백 달러니까 아, 일억이 훨씬 넘죠. 아, 일억 사천 정도, 네, 됩니다. 굉장히 비싸요. 그죠? 아무리 로봇이 가사 도우미든 뭐든 한다고 해도 일억을 주고 로봇을 선뜻 구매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에이치원 휴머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균형 감각도 좋아요. 어, 영상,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나오는데 걸어다니는 것도 문제가 없고 사람이 옆에서 막 흔들어도 안 쓰러집니다. 계단도 올라가고요. 짐도 나릅니다. 그 유기적이에요. 네, 움직임이 아주 이질적이지 않고 사람과 같이 유연한 균형 감각까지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쓸모가 있다. 하지만 가격이 얼마다? 네, 일억 사천입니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로봇은 가격을 낮추는 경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휴머노이드 로봇은 기술력은 많이 왔지만 이런 로봇을 어떻게 싸게 공급할 수 있냐, 그게 관건이다. 그래서 제가 올려드렸었던 테슬라 그 옵티머스 영상에서는 가격을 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정도로 보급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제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이 싸냐? 네, 싸지는 않죠. 네, 비쌉니다. 네, 비싸기는 한데 그래도 삼, 사천이면 로봇이 거의 사람과 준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을 때는 써볼만 하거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이제 삼, 사천 정도가 보급화가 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을 잡은 것 같고요. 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이제 그 트럼프 수혜주로 뭐 꼽혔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왜냐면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로봇 도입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이 돼요. 그러니까 트럼프도 인건비 절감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서 산업적으로 로봇을 장려해야 된다라는 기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럼 미국의 정책이 어떤 식으로든 국내 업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죠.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와 좀 협업을 하고 있고, 어, 삼성전자가 이제 컨콜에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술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 기술을 접목해서 지능형 휴머노이드 같은 첨단 미래 로봇을 개발하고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준비해 나갈 예정이다. 삼성전자는 자체적으로 로봇 사업 역량을 많이 키워놨어요. 이미 그 상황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손을 잡았기 때문에 훨씬 더 큰 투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제 그 앞으로 성장 전략으로 짠 그 전략 중에 가장 우선적으로 평가되는 게 엠앤에이입니다. 엠앤에이. 그러니까 어떤 기업을 엠앤에이 할 것이냐. 그때 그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삼성전자와 지분관계가 있거나 협업관계에 있는 종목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 휴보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제 나와 있었던 이종 보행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국내 최초로 이종 로봇을 발표한 휴보입니다. 지금은 이 휴보가 나왔을 때보다 로봇 기술이 훨씬 더 크게 발전해 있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물론 이제 지금 상황에서 그 로봇주를 매수한다는 건 좀 부담은 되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거의 뭐 급등 이후에 윗꼬리를 달고 있어요. 수급도 좋고 추세도 좋지만 너무 급등해서 오일 이평선까지 눌릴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매수하기는 조금 어렵다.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는 생각이 있고요. 이게 재무를 봤을 때는 요게 사실은 그 실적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거죠. 어, 요거 제가 아까 켜놨다가 잠깐 저기인데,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 보시면 그 실적은 뭐 볼 필요도 없습니다. 실적이 이제 어 적자와 흑자를 좀 왔다 갔다 하고 매출도 미미하죠. 결국은 성장에 대한 부분이 다 반영된 거다. 피비, 피이알 뭐 만 사천 배 이런 거는 의미 없는 수치고, 지금 로봇 자체가 그만큼 센세이션하게 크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 뭐 하이젠알앤엠도 마찬가지. 요거는 이제 어 급등 이후에 어 정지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 리포트에서 제시한 종목들이 하이젠알앤엠과 이제 에스피지, 그 다음에 로보티즈잖아요. 요런 게 이제 에스케이증권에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어 다른 증권사에서도 이런 종목들을 핵심 종목으로 뽑고 있습니다. 다 비슷하게 급등을 해서 다 매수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다만 이제 로봇 관련주가 계속해서 움직이게 된다면 에이아이 관련주와 시너지를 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로봇도 움직이려면 결국 뭐가 필요해요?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그죠? 로봇에 소프트웨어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보셔야겠죠. 어쨌든 지금 시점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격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맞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같이 보셔야 돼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만약에 꺾인다라고 한다면 보유하고 있는 로봇주도 꺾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조심하셔야 되죠. 근데 대장격 종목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로봇주를 먼저 앞서서 움직일 겁니다. 올라가도 먼저 올라가고 하락해도 먼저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로봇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움직임을 계속 보셔야 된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였어요. 휴머노이드는 기술이 사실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왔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가격이다. 단가를 맞출 수 있느냐. 지금 판매하는 일억, 일억 오천으로는 보급화를 하기가 너무 어렵고요. 어, 일론 머스크가 목표로 하는 삼천만 원 정도, 요 정도 수준까지 떨어뜨릴 수 있으면 너무 좋고, 한 오천만 원 정도까지만 떨어뜨릴 수 있어도 보급화에 대한 발판을 좀 열 수 있지 않을까. 그럼 가성비를 높일 수, 높여야 되기 때문에 역시 중국의 개입이 좀 많을 것이고요. 어쩔 수 없이 지금은 미국과 중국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선도하고 있다. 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